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파라?
파라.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에 겐지, 아나, 디바.
아니, 뛸게요. 파라하고 아나하고 나 힐 밴이다.
힐 밴 빠졌어요?
빠질게요 살짝.
아수라 인성 안 좋던데?
윈스턴 힐 좀. 윈스턴 힐 한 번만. 윈스턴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야, 이거 이거 잡자 잡자 잡읍시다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어, 원숭이 볼게요.
여러분, 잡읍시다 여러분.
원숭이 짤, 원숭이 짤.
윈스턴 지하에 윈스턴 개피.
그렇죠. 제가 디바도 있어요.
윈스턴.
디바도 포커싱 합시다 여러분.
디바, 디바, 디바.
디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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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나와봐 디바봐.
디바 이거, 디바 일 막힌다.
디바 디바 요스 디바 요스. 어이구.
메르시 이 층에. 화물 좀 밀다 물러갈게요.
여기 파라, 파라 좀 앞에 있는데?
파라 앞에. 겐지 이 층에 있다.
파랄 때 어떻게 게임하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왔다. 삼 층 올라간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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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파라 아.
파라 반피.
디바 부조화 가능한가? 윈스턴이나 디바? 둘 중에 하나 부조화 가봐.
디바, 디바 뛰어 있어요. 윈디 뒤에.
디바 부조화.
와, 나.
멜시 개피 멜시 개피 멜시 한대 멜시 한대 멜시 한대 멜시 한대 멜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의 정의. 멜시 한대 멜시 한대 멜시 한대 멜시 한대 멜시 한대.
이렇게 짤.
안 남을게요. 화물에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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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컷. 윈스턴 디바. 파스 반피.
원숭이 볼게요.
윈스 개피.
아, 잠깐, 저 자폭 때문에 빠질게요.
윈스 컷.
오케이, 세 명 없다.
화물에 디바 볼게요, 디바.
디바 반피. 디바 부조화 가능? 디바 부조화 디바 한대. 디바 컷. 송 하나 한대 컷.
자, 원숭이 하나 부활이에요, 원숭이 하나 부활.
메르시 보는 중.
메르, 메르시 봐줄게요.
일 층에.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원숭이, 원숭이. 근데 나노 겐지, 나노 겐지.
겐지 하나. 하나 보는 중. 정말 하나 보는 중.
나노 겐지 짤이다. 오케이, 하나 봐드릴게요.
하나 앞뒤.
하나 짤.
죽겠다 근데 잠깐만.
일단.
케어 가능? 나이스. 비싼데?
이거. 앞에 메르시 있거든요?
저 나가는 중.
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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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겐지도 피, 겐지도 피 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컷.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볼래요?
아, 빼요 빼요.
디바.
이거 못 잡.
나왔다. 날 받아가자.
원숭이 반피에요? 반피도 안 남음. 매운급 샀어.
파라 떴어요.
비행기 위에 파라 부조하다.
파라 때리는 중.
윈스턴 이 층에.
저 비행기 위에 왔어요?
아나하고 메르시 위치 중. 정말 디바 윈스턴.
디바 디바 반피.
확인.
윈스턴도 반피였는데 아까?
저 슬슬 안 하고.
아나 오른쪽에 혼자. 아나 앞뒤. 아나 앞뒤.
겐지 때리는 중. 겐지.
아나 개피.
파라 짤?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메르시 보는 중.
화물에 겐지 있어요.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봐줄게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원숭이 짤.
메르시.
궁 쓸게요 궁 쓸게요.
파라, 파라, 파라.
메르시 한 대인데? 메르시 컷. 아나.
파라 필. 파라 짤.
아나 개피.
그 다음 여기 송 하나 있거든요?
자살할 것 같은데 나이스.
송하나, 송하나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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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겐지 들어가.
윈스턴 보죠 윈스턴 보죠.
겐지 한 대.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겐지님! 아, 못 탔어.
아, 저 가고 있어요.
아, 못 탔다. 상대편 겐지 보는
아, 저 왼쪽에 송 하나 잡고 와가지고.
좋았어요. 괜찮아요. 까비. 좋았다 합시다.
아, 뭐야.
살려봐.
우리 솔전이 잔다.
힐 좀 받고. 겐지 부자 빠졌. 뭐야, 겐지. 겐지 앞에. 안 나오고.
겐지, 겐지 짤.
나이스.
아나, 아나.
확인. 메르시 보자, 이거.
아, 나 이거 위험하다.
아, 메르시 어딨어?
이번엔 저 빠질게요. 아, 뺐어요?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나이스. 오른쪽에 메르시 있어, 안 하고.
지금 저희 겐지 없어요?
아, 변태인데, 이거 분명? 서로 일하고 있어. 오른쪽에 메르시 하나 못 나오게 할게요, 님들아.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반피.
저희 겐지 가고 있어요.
아나, 아나하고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못 봐줘요.
거점 메르시 한 대.
메르시 개피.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봐요. 겐지, 겐지.
겐지 한 대. 겐지 컷.
그냥 원숭이? 원숭이 볼게요.
겐지 반피. 겐지 한 대.
파라 볼게요. 파라, 파라, 파라.
컷.
파라 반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네, 파란다.
네, 바로, 바로. 송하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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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컷.
<laughs> 나도 버렸다.
나이스, 뽕 날렸다.
컷. 송 하나 한 대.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아, 파, 파르티가 제 딱.
나머지는 진짜.
켈리, 나 적팀으로 파라팀 유잉크 만났을 때, 켈리 위도했는데 내가 위도했는데 내가 다 이겼음. 한 삼 대 일, 삼 대 일로 이겼나?
어,
내가? 다는 아닌데, 많이 이겼음, 내가.
자리야. 라인.
아, 라자, 라자, 라자.
아나. 각폭 앞에 먼저 붙일게요, 한번. 위도 있다, 위도.
위도 있어요?
갈게요, 한번.
네.
자리야, 한피. 라인하고. 부조한 거 얘기 가능한가?
어, 저, 뭐, 한번 뚫림.
빠질게요, 한번. 힐 윈스턴 pleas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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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Regroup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거. 괜찮지? 어, 나.
야, 야, 안 아프 개피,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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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heal, 윈스턴.
야, 겐지, 겐지 먹었는데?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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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젠, 젠, heal, 윈스턴. Thank you very much.
저희 힐할 사람 좀 많거든요? 좀, 조금만, 조금만 살리면서.
천천히 겐지 보는 중. 겐지 한 대.
네, 겐지 진짜.
컷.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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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나이스. 아나 물러갈게요.
라인.
뒤쪽에 아나하고 다리 못해요.
오케이.
라인 한 대, 라인 한 대. 저 못 들어갈 것 같아.
어, 저 빠질게요, 저 빠질게요.
공 쐈다. 이득이다.
위도 좀 쏜다.
뚝배기 조심. 위도 아직도 궁이에요. 십 초 남았을걸? 아, 오분인가? 자, 십 초 빠졌다. 또 빠졌다, 이거.
일단 저는 못 봐드려요.
어, 뚝배기.
위도 뚝배기 날라서 것 같아서.
끝났어요.
화물에, 화물에 라인 왔어요?
자리야 탭 받았다. 확인. 라인 긁어줄게요. 저기 뒤에 아나하고 있네. 나 뒷라인 한번 물어볼게요. 아, 위도 있구나.
그건 좀 멀리 있어가지고, 저 화물 오면 잡을게요.
내려갈게. 위도 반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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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개피.
위도, 위도 컷.
컷.
앞에, 앞에 자리야, 자기 방벽
어,
오케이,
빠진 거 있어요.
반피야.
나와봐요. 앞으로 나와봐. 붙여줄게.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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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멜시 한 대.
자, 자, 장전, 저 장전, 표창 장전이.
멜시 컷. 끝났다, 이제. 멜시 잡았어.
뭐야, 이거.
뚝배기. 괜찮은데?
뭐야, 이거.
자리 한.
진짜. <laughs> 프레임 드랍 오진다, 갑자기.
이거 이제 해킹 먹어도 될걸요? 공 다 차가지고 수비고. 아나, 아예 아나래. 위도 빠지고 솔저?
야, 도저, 아!
아, 개초개피인데 대가리 한 대 맞추고 우클 맞추고 대가리 한 대 맞았는데
화물에 라인.
계속 빠지고. 이 층에 겐지.
피가 이 남았나?
몇 층에 일한다. 화면 라인 혼자. 긁어. 반피.
라인 반피.
아, 뒷라인 물러가야 돼, 각 보고.
예.
할게요, 나. 안 하고 그냥.
들어갈게요.
나이스, 안 밀게, 안 밀게, 안 밀게, 안 밀게. 하나만 딸게.
그래, 짤.
하나 컷. 야, 이거 자리야 먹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하나 컷.
자다 일어나서 개 못하네, 진짜.
나 자다 일어나고 바로 했는데 개잘함.
<laughs>
넌 손 풀리는 게 느려가지고 진짜 느려서.
아, 저도 저도 그냥 그냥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아, 뭐야, 씨발.
오케이, 안 될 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 겐지.
오케이.
아, 못 잡았네.
오케이. 라인 보여줘. 라인하고 메르시 있다. 천천히, 라인 망치 있어요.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아, 못 잡네.
쫓아야 돼. 이거 메르시 공 있고, 손 작정해봐. 겐지 반피. 야호!
어, 라인 방벽.
나이스.
자리 반피.
자리야, 짤.
어, 퍼킹.
와, 잠깐만, 이거.
뭐야, 괜찮아, 부활 빠졌어. 괜찮아, 상대 공 하나도, 공 하나도 안 빠졌다.
아, 괜찮아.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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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겐지 이거 질풍자 빠진 거 아니에요?
겐지 보는 중. 겐지 빠지고. 라인하고 자리야 나온다. 자리야 보는 중.
어, what the fuck.
공 쓴다, 이거 자리야.
라인, 라인, 라인.
화물 자리야. 자리야 혼자.
라인, 라인, 라인 내려간 거 있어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어, 망치.
아, 괜찮아. 비트, 비트 안 쓴 게 잘한 거.
와, 상대 다 썼어.
어.
야, 나 썼는데 뭐야.
공 하나도 없어. 겐지 하나 라인. 자리야.
야, 진짜 케어해주는 것 봐.
아까 메르시 공 빠졌고. 솔저공도 썼잖아, 방금. 공 하나도 없어. 한번 비빌 수 있나? 한번 비워줘, 비워줘. 포인트, 포인트.
아, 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잘, 잘, 잘.
에?
에? 살짝. 빠져, 빠져, 빠져.
저 이거 피가 육십이었어요, 지금.
맞아. 오히려 이, 이편 안 오면 더 이거. 겐지 혼자 왔어, 다 먹는다.
겐지 반피. 저 겐지 선지풍 좀 많이 쓰거든요? 그거 잡죠?
네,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갈 준비? 갈게요. 나와봐. 안아 보는 중.
자리야 셀프 없어요.
안아 한 대.
그냥 하나.
안아 한 대. 메르시 보자.
하나, 하나, 하나. 그냥 응급 쓸게요.
메르시 일한다. 구석에 메르시. 커팅이 메르시.
와, 나, 막, 아, 막시. 어, 맞았네.
메르시 한 대. 메르시 개피. 아, 뒤져, 돼지야.
일어나세요.
아, 아니.
아, 초계피 초계피 제발 한 대만.
어, 안 되면은 마지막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지금 붙지 마요.
상대 라인 자거든요?
일곱, 일곱.
아, 씨발.
자, 나 일곱.
상대 솔저 잘 쏘.
겐지? 보고 쓴다고?
뻘궁인 것 같은데? 방벽 받았어.
아, 망했다, 나. 나이스. 계속 케어줘. 아, 아까비. 목표. 솔저 하나, 솔저 메르시.
아, 뭐야. 아.
에?
괜찮아, 똑같은 것 같아. 이것 좀 원래 한번 풀리면
아, 이것 좀은 원래 답이 없음. 패치해야 돼.
시간이 늦어서.
반갑군.
자, 다 오시면 갈게요.
아, 뒷라인 물러 가볼게요. 나올 준비. 정말 겐지 혼자.
자리야 주는 방벽 받았어요?
멀리 있다 얘네들. 스텝 빠졌다. 다리 한번 봐볼래요?
오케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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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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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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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지?
어, 못 봤다. 나 뒷라인 물게요. 메르시 먼저.
겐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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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메르시 반피. 아나 개피.
뒤짐이 당한다.
메르시하고 아나 최대한 비벼, 최대한 비벼.
망치 자탄. 예, 망치 자탄 한번 빠져.
아, 뭐야, 아.
나 궁 있어. 이번에 이번에 우리 궁을 쓰면 돼요. 아 진짜 다 산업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번에 우리 궁 타이밍이야. 지금 죽으면 안 돼요. 우리가 수비궁을 한번 공격 막았어야 했는데 아까 아쉽다.
비벼야 돼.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나와봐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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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나 보는 중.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아나 한대. 상대 부활 있을 거야.
겐지 진짜 필.
아나 보는 중.
맞아.
부활 있어요. 생각해놔요. 라인 한대.
오케이.
메르시 위치 좀. 잘, 잘 먹어. 잘, 잘 먹어놔. 잘, 잘 먹어놔.
메르시 네 명 부활이에요? 아, 아나 필.
아나 보는 중.
아나 짤.
아나 컷. 중앙에 솔저 보는 중.
메르시 짤.
좀 빠졌다.
자리야 자리야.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뒤에 겐지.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컷.
나이스, 우리 겐지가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말 모르기.
개잘해. 급식 겐지.
하하.
개잘해. 아수라 따위랑 비교가 안 돼.
라인 자리야. 아수라가 근데 저번에 어디 팀이었더라?
레드. 프릭스 레드. 전 프릭스 레드.
아, 맞아.
인성으로 유명함, 저분이.
라인 자리야. 현재. 천천히 해봤고 내려갈 준비할게요. 수면초 빠지고 스텝 빠졌다. 라인 혼자 앞에. 라인 혼자 앞에. 오케이, 나 들어갈게요.
네, 라인 빠질게요.
기다려봐요. 사초 있다가.
저 쏠자고? 잠깐 빠질게요, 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보고 있어. 나.
겐지 여기 있다.
나보다 들어와 이제.
아, 나 이거 튕겨내기 실수 까버렸다.
자, 멸시 멸시 한대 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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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나 빠질게요. 망치 빠졌다. 알렸어.
근데 좀 멀리 남아, 멀리 있거든요? 와, 이거, 제발 이거.
끌고 피 관리하고.
이 정도 지금 빡세다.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공 있을 거야 이거. 겐지 맞게. 뒷라인 물러갈게. 나 들어와서.
저 피, 피 관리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아, 아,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천천히 해봐요. 어, 나 진짜 돌진도 받았어.
오, 라인 돌진 무섭다. 우리 솔저님이 딜라인 쳐줬네.
아, 이 새끼.
괜찮아요. 리브파도 다시 가보자. 벌 빠졌다. 좋았어.
저 용검 안 쓰거든요?
화물 디바님이 한 번만 비워주세요.
나, 나도 계세요?
뒷라인 물러갈 때 동안. 나 빠졌다. 물러갈게 나. 아나 보는 중. 메르시하고 아나. 왼쪽에. 오른쪽에 아나.
저 일 한번.
메르시 보는 중.
아, 뭐야.
네? 메르시 반피.
아, 이거.
힐 좀, 힐 좀.
메르시 한 대.
피가 십, 십에서 용검 쓰는데.
야, 힐러 두명 컷, 힐러, 아니, 탱커 두명 컷, 탱커 두명 컷.
메르시 한 대. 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할만해. 탱커 두명 없어요.
미쳤다.
탱커 두명 없어요, 쟤네.
미쳤다, 미쳤다. 메르시부터 봐. 오른쪽 메르시부터 봐봐. 아나는 메르시가 이러면 되니까.
쟤 탱커 없어요.
우리, 우리 솜브라 나가는 중.
탱커 없어.
메르시 개피. 우리 갈 때까지만 탱크하고
할만해, 할만해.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이에요?
왔어요. 확인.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메르시 일한다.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한 대, 메르시 한 대. 오른쪽에 메르시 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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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한 대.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 밀리면 에반데? 일 분 주니까?
아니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갈 때까지만.
아, 이거 밀렸어, 이거.
안 되겠다. 같이 가.
그래봤자 저희가 시간 훨씬 많거든요.
사 분 오십 초에서 밀면 끝나요, 솔직히. 우리 궁 관리.
아, 그건 안 보이네.
남은 시간 육십 초.
상대 겐지, 상대 포커싱, 포커싱이요?
확인.
아, 디바.
윈디. 겐지 팅이 빠지고. 윈스턴 계속.
우리 리퍼 케어.
겐지하고 디바. 화물 좀 밀리라고. 갈 준비. 할게요. 한번 디바 치우고.
이거 십
아니다. 그냥 저 내려오면 내려오면 치자.
상대 맥크리 있다.
빨리 빨리. 어차피 와, 와야 되니까 삼 층만 먹히지 말죠. 나 계속 키워줘. 예. 정말 디바하고 윈스턴. 디바. 이 층에 디바 피, 디바 피, 디바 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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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힐 밴 빠졌어요?
됐어, 됐어. 스탑 빠져, 스탑 빠져. 스탑 빠지고 가.
아, 저 힐 밴, 힐 밴 풀리고 가.
팅이 빠졌어요. 일단 정말 그냥 싸워. 우리 리퍼 있어가지고 한타 데미지 장난 아니야.
네.
힘내요. 힘들어, 들어가기 힘들면 안 먹어도 돼. 아나 올 웬?
아, 진짜, 뭐 뽕이야.
아, 피.
아, 미쳤네.
메르시 일한다. 메르시 본. 메르시 한 대?
걸렸어요. 이거 윈스턴님 화면 버티다가 빠지죠?
반피.
어, 맥크리 잡을 것 같은데?
맥 한 대! 맥컷.
맥크리 컷이다, 이거. 마지막에 가자, 마지막에.
뺐다가 뺐다가 제가 비빌게요, 제가.
나노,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더 빠지고. 내가 비빌게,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노 겐지 고고!
웨이트, 웨이, 웨이, 웨이. 고고고고고고.
저희 좀, 저희 좀, 저희 좀.
미스 반피, 미스터 로우, 미스터 베리 로우, 미스터 게 베리 로우, 겐지 베리 로우. 겐지 컷, 나이스 물.
디바, 디바.
갈로, 이모.
나이스, 김모티. 어, 뭐야. 아, 다행이다.
오, 이거. 와, 이거.
아, <laughs> 아탱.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지금 겐지, 윈스턴하고 하나 있다. 힐 밴 빠졌어요. 빠졌 다시 할게요. 땄다고?
나이스.
나이스, 겐지 짤이다. 이거 디바 필, 디바 필.
확인. 아빠 가줄게. 천천히 해봐요.
리, 리퍼 옆에 있어요.
됐다, 됐다. 아나가 메르시 물러갈게요. 화물 좀
나짤.
리퍼 짤.
나이스, 앞으로 갈게요. 메르시 본, 메르시 부좋아.
삼 층에 이거 윈스턴
소다 또 빠졌어요. 빠졌다 다시 하자.
원숭이, 원숭이 볼게요.
확인. 아, 원숭이 어딨어?
여기 메르시, 메르시 이 층.
앞으로 할게요. 아나 앞뒤. 아나 한 대. 지금 메르시.
아, 부활 있네?
메르시 보는 어, 미친. 어,
김모티, 뒤져, 뒤져, 뒤져.
리퍼, 리퍼.
빵, 빵. 뒤져. 모더님, 듀오 할래요?
어, 저요?
네.
아니에요. 저는 지금 솔큐로 빨리 감 찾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대 삼.
점수 올리는 것보다.
승리.
와, 십구 점밖에 안 올랐네.
몇 점 올랐지?
최고의 플레이.
나 분명 아까 육십사 점이었는데? 실화냐?
겐지 차이.
아, 이십오 점 올랐구나.
동시 처치.
오.
나이스!
나이스. 지지.
이제.
좋았어요.